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이 중 21절부터 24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앞선 본문 내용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예수님과 함께 높은 산에 올라 예수님의 모습에 광채가 나고 구약의 인물을 만나는 이른바 변화산 사건이라 불리는 신비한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하여 언급합니다. 그들은 정확하게 예수님의 죽고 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제자들은 높은 산에서 예수님이 구약의 율법과 예언이 가리키는 인물임을, 또 그가 시편이 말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임을 직접 경험했어도 완전한 이해에 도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리 크고 기이한 체험을 한 제자들조차 예수님을 여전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여운을 남긴 채 그렇게 그들은 산에서 내려옵니다. 예수님과 세 명의 제자가 산에 올라간 사이 산 아래에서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고 이런 상황 속에 서기관들까지 그 자리에서 제자들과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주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싸여 있었고요. 당시 상황을 보면 전반적으로 제자들에게 꽤나 불리하게 흐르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다는 것이 의문스러운 부분입니다. 마가복음 6장을 보면 제자들은 이미 귀신 들린 자를 고친 경험이 있습니다. 제자들 역시 이 경험을 밑거름 삼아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신감이 오늘 본문에서는 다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거기다 서기관들까지 제자들이 처한 난처한 상황을 조롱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활동을 부정했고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서기관들은 제자들의 무력한 모습을 보고 그야말로 제자들의 스승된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분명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서 경험한 일은 예수를 따름에 있어 굉장히 큰 저항이었고요. 또 그들의 사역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커다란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예수님은 정리하십니다. 귀신에 들려 목숨의 위태로움을 겪었던 아이를 예수님은 회복시킵니다. 이 회복의 과정에서 예수님이 자주 언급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본문을 읽으신 분은 쉽게 발견하실 것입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예수님한테 말하자 예수님은 믿음 없는 세대라고 한탄하십니다. 또 그 아비가 예수님에게 할 수 있다면 내 아이를 고쳐달라고 이렇게 의심 어린 요청을 하는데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다며 믿음을 가지라고 단호히 당부하십니다. 본문 마지막에서는 제자들이 자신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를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라고 대답을 하지만요. 결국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그에 대한 신뢰, 곧 믿음을 단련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산 위에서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신비한 일을 경험한 이야기는 이 산 아래까지 이어졌고, 이렇게 이어지는 일련의 이야기 중심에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이 주님의 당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의 삶과 대비해 보면요, 이 비슷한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이 산 아래 마을을 보면 한눈에 보입니다. 서울을 예로 들어보면은 인왕산이나 남산 정상에 올라가면 이 빼곡한 서울의 도심들이 한눈에 보입니다. 한눈에 보이는 사람들의 삶의 형태를 보고 있노라면 그 속에 살 때는 크게 보이던 일조차 이 산 정상에서는 아주 작게 보입니다. 높은 곳에서 거리를 두고 세상을 보고 있으면 내가 절절하게 생각했던 것이 그것이 진짜 중요한 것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며 이 삶의 여유를 찾게 되는 일종의 신비를 경험합니다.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래서 산을 찾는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는 산에서 영원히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거리를 두고 나는 자연인이다 라고 외치며 살 수 없는 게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해가 지기 전에 우리는 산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정상에서 맛본 기쁨, 여유, 신비한 감정을 뒤로 한 채 우리는 다시 각자의 삶의 형태로 이 빼곡한 도심으로 목적을 잃은 절절함이 가득했던 공간으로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내려오는 길에는 정상에 대한 아쉬움과 또 현실의 문제로 돌아가야 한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 두려움은 현실이 됩니다. 산 아래 위치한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우리에게 닥칠 도전과 또 산 위에서의 경험을 잊게 만드는 저항이 존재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산 아래 펼쳐졌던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을 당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의 여정은 도전과 저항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산 아래에서 제자들이 한번 해결한 문제를 큰 어려움으로 마주한 것처럼, 또 그들의 활동을 조롱하는 서기관을 만난 것처럼 우리에게도 산 아래인 이 삶에서 신앙의 장애물은 필연적입니다. 또 제자들의 문제를 대신 해결할 예수님이 늘 그들 곁에 계실 수 없었던 것처럼 산 위의 경험이 매번 그들에게 있을 수 없었던 것 같이 우리 역시 24시간 이 교회 안에서 세상과 분리된 채 예배만 드리며 신앙의 공통 분모를 가진 사람들하고만 매번 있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예수를 모르고 믿지 않고 심지어 부정하는 가족, 직장 동료, 친구, 삶에서 스치는 수많은 주변 인물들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 압도당할 수도 있고 조롱과 수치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를 모르는 사람처럼 살아가야 할 상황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 모든 시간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신앙의 길을 방해하는 저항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이 견고한 믿음을 각자의 삶에 세워야 하겠습니다. 단순히 자신감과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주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 당부한 그 말씀이, 믿음을 가지라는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게 자리해야 합니다. 바라기는요, 오늘도 성령님이 여러분과 나의 삶에 주님의 은혜를, 또한 우리가 주님을 통해 경험한 신비를 기억하게 하셔서 비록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더라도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고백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